안녕하세요. 양주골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 텃밭에 있는 산나물들을 뜯어가지고 이게 혼합된 거죠. 취나물서부터 비롯해서 잔대, 삽주, 맷미나리, 참나물 여러가지 섞인 겁니다. 그래서 혼합해서 다 뜯어서 말려서 이제 가을, 겨울에 묵나물로 해 먹으려고 지금 나물을 뜯고 있는 중입니다. 기름기가 반들반들 되죠? 이쪽에는 이제 일부 수확을 했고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나무를 뜯는데 새벽에 일찍 했어야 되는데 고추밭에서 일하고 오니라고 조금 늦었네요. 그래도 오늘 늦었어도 해서 삶아서 오늘 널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거 무슨 나물이신지 아시죠? 부지깽이 나물입니다. 이거 일부 뜯어서 먹고 또 이 차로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서 오늘 뜯어서 삶아서 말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흰 미나리, 아니 흰 미나리란다. 어 뭐냐, 민들레, 흰 민들레. 다 캐가지고 버리는데도 저렇게들 많이 또 올라오네요. 이건 아스파라거스인데 일부 이렇게 뜯어 먹었는데 안 뜯어 먹은 애들 또 늦게 올라온 애들은 인제 올라온 애들도 있고요. 이렇게 올라와서 꽃을 피려고 준비 중이네. 요 땅에 인제 올라온 애들은 올라오고, 여기도 이제 하나 이거 뿌리 오래 나눔해서 심었더니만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 그래서 오늘 뜯어서 삶아서 말려야 될 것 같아. 이건 풀이다. 이렇게 해서 나물 뜯는 소리가 듣기가 좋죠? 얘는 뜯어놓으면은 또 올라온답니다.
이건 매미나리죠? 매미나리. 이건 잔대들이죠. 잔대. 위에서는 뜯어서 생으로 쌈을 싸먹고 다시 이렇게 또 올라오는 중이랍니다. 이거 무슨 나물이신지 알죠? 바디나물이랍니다. 요거는 파드득나물. 요거는 안 뜯을 거예요. 요거는 쌈으로 먹기도 하고, 요거는 따로 삶아서 나물로 먹게. 이건 매미나리랍니다.
아이고, 바람이 부니까 나물들이 다 떨어지네. 이건 바대나물. 바대나물은 가운데가 이게 빨간 점이 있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처음에 새순으로 나올 때는 바디나물이 이렇게 올라온답니다. 처음에 올라올 때는. 그래서 나중에 자라면서 결각이 되어서 이렇게 이렇게 변한답니다. 이렇게 말려놨다가 겨울에 나물이 귀할 때 볶아 먹으면 맛있죠. 씨가 떨어져서 매미나리가 바글바글 올라, 땅에 붙은 건 덜어 내버리기도 한답니다. 얘네들은 씨가 떨어지면은 백 퍼센트 다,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매미나리 씨가 나오는 거죠.
요것도 올해 일찍 나와서 이렇게 연한수는 생으로 쌈을 먹는답니다. 이 바디나물도 그렇고 이렇게 새수는 따가지고 따서 쌈을 먹기도 하죠. 그러고 보니까 저희 밭에 있는 게 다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거네요. 이거 어수리들도 위에 새수는 나올 때 끊어가지고 쌈으로 먹는답니다. 그래서 산에 올라가면은 취나물들 같은 거 많이 뜯는데 알면서도 못 가게 되네요. 요새 몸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 다 뜯어서 삶아서 말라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밭에 상추, 대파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집 앞에 텃밭. <laughs> 저희 놀이터이기도 하죠. <laughs> 이상 양주골 이야기였습니다.